안녕하세요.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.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하반기 연애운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지금 현재 누군가와 함께하고 있다면 상대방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고, 아직 없다면 편안하고 고요한 마음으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제가 싱잉볼을 울려드릴게요. 일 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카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달 카드가 나왔는데요. 어두운 밤처럼 답답하고 막막한 마음을 의미하고요. 연애에서는 뭐 제삼자나 심리적, 현실적인 방해 요인이 있을 때도 나오는 카드예요. 두 번째 동전을 든 기사 카드는 첫 번째 달 카드와는 반대로 아주 안정감 있는 카드인데요. 이 두 장을 바탕으로 먼저 솔로이신 분들의 연애운을 예상해 보면 연애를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던 개인적 이유나 뭐 심리적인 갈등과 걱정, 두려움들이 하반기에는 앞으로 점점 편해지면서 이 흑기사 카드처럼 안정감 있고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미 누군가를 좀 짝사랑하고 있었다면 여러 가지 이유로 어, 관계를 시작하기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요. 그 사람과 잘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 또는 부부 관계이신 분들은 서로 간에 있었던 오해나 어려움들이 많이 해소될 수 있고요. 특히 금전적인 부분들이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. 그래서 덩달아 관계 역시도 안정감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어, 솔로든 뭐 커플이든 부부든 간에 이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어려운 부분들 때문에 혹시라도 연애나 관계에서 고심하고 힘들어하고 계셨다면 너무 성급하게 포기하거나 이별하지 말고 조금만 더 참고 노력해 보세요. 좋은 결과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카드 설명을 좀 드려보면 첫 번째 사 번 동전 카드를 보면 이 남자가 동전 네 개를 꽉 움켜쥐고 있는데 무언가에 집착할 정도로 욕심을 내거나 또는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할 때도 나오는 카드예요. 두 번째 구 번 칼카드를 보면 이 사람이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데요. 어, 어떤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속상해하거나 두려워할 때 나오는 카드인데요. 자, 이 두 장을 바탕으로 먼저 솔로이신 분들의 연애운을 말씀드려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하더라도 어, 뭐 지금 정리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이 있거나 또는 연애를 할 수 있는 시간적, 현실적인 여유가 없어서 시작 자체가 좀 힘들 수 있어요. 따라서 새로운 연애를 위해서 좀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가볍게 마음을 열어야 될 것 같고요. 커플 부부 관계이신 분들은 어, 이렇게 동전을 꽉 움켜잡는다는 것은 고집이라고도 읽어볼 수 있는데요. 서로 양보 없는 고집으로 인해서 트러블이 좀 생긴다든지 또는 만난 기간에 따라서는 권태기가 와서 불안하고 답답할 수도 있어요. 따라서 원만하고 단단한 관계를 유-, 어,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불만이 있으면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하고 자주 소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사람들은 의외로 말을 안 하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마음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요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 번 카드 볼게요. 먼저 카드 설명을 해드리면 이 첫 번째 십 번 컵 카드는 감성적인 아주 만족과 좋은 인연, 결혼, 가족 키워드가 있고요. 또 사람들의 도움을 의미하기도 하는 카드예요. 두 번째 나무를 든 소년 카드는 새로운 시작과 호기심, 열정의 에너지를 의미하고요. 때에 따라서는 여행이나 외국, 이동 키워드도 있는데요. 이 두 장을 파-, 어, 바탕으로 먼저 솔로 분들의 연애를 예상해 보면, 어, 솔로이신 분들은 하반기에 누군가가 소개를 해주거나 또는 모임이나 결혼식처럼 사람이 붐비고 함께하는 곳에서, 어, 새로운 연애가 싹틀 수 있는 계기가 보이니까요. 혼자보다는 자주 사람들과 함께하고 마음을 열어보시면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실 것 같습니다. 커플이나 부부관계에서는 서로 감정이 더 깊어지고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요. 뭐 서로 결혼이나 가족 계획을 세우셔도 좋고요. 또 새로운 취미나 여행을 해보시기에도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는데요. 그런 것들을 통해서 관계의 새로운 활력과 애정이 회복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